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심으로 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사십이 장 같이 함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사십이 장 너 시험을 당해 찬송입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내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시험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에스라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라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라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어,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다 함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바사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더니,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며, 즉위할 때에 그들이 글을 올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하니라. 아닥사스다 때에 비슬람과 미드르닷과 다브엘과 그의 동료들이 바사왕 아닥사스다에게 글을 올렸으니 그 글은 아람 문자와 아람 방언으로 써서 진술하였더라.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가 아닥사스다 왕에게 올려 예루살렘 백성을 고발한 그 글에 방백 르훔과 서기관 심새와 그의 동료 디나 사람과 아바사 사람과 디블레 사람과 아바새 사람과 아렉 사람과 바벨론 사람과 수산 사람과 대해 사람과 엘람 사람과 그 밖의 백성 곧 존귀한 오스납발이 사마리아 성과 유브라데 강 건너편 다른 땅에 옮겨둔 자들과 함께 고발한다 하였더라. 아멘. 어, 평상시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여도 위급한 상황이 왔을 때 그 사람의 본성을 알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솔로몬 왕의 지혜에 관한 일화가 그 대표적인 사건인 것 같은데요. 한 아기가 이제 서로 자신의 아기라고 주장하는 두 명의 아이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때 솔로몬 왕이 어떤 명령을 내렸습니까? 아, 그 한 명의 아기를 둘로 나누라는 것이죠. 어, 이 위급한 상황에서 가짜 어머니는 이제 그렇게 해서라도 결판을 짓자라고 이제 우겨댔습니다. 그러나 진짜 어머니는 어떻게 했습니까? 어, 사랑이, 사랑하는 자신의 아기를 살리기 위해서 상대 여자에게 그 아기를 넘겨주려고까지 했었던 것이죠.
어, 이와 같이 큰 위기가 닥쳤을 때는 그 사람의 본성이 나오는 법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이 위기가 닥쳤을 때 자신의 본성이 드러나는 어, 그러한 내용이 일어나는 음, 내용이 오늘 본문의 에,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제 두 개의 무리가 등장을 하는데 이제 사 장 일 절을 보니까 어, 그, 하, 그 중에 하나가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으로 나오고 있고요. 또 다른 한 무리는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라고 나옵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자들인 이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누구입니까? 바로 바벨론 유수 때 이 바벨론에 사로잡혀 갔었던 그 포로민들의 자손들, 그러니까 바벨론에 사로잡혀 갔다가 이스라엘 땅으로 다시 돌아온 그 자들이 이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으로 나옵니다. 어, 그런가 하면 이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은 누구입니까? 아마 이 남유다 왕국의 사람들, 이 사로잡혀 갔었던 그 남유다 왕국의 자손들이 아니라 여전히 이스라엘 땅에 남아서 자신들의 생계를 유지했던 그 자들이 바로 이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들로 나오는 것이죠. 어, 당시 바벨론에서 돌아왔던 자들과 또 이스라엘 <clears throat> 땅에 그대로 남아있었던 자들 간에는 충돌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어, 사실 이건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마치 지금 이스라엘 땅을 사이에 두고 유대인들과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분쟁을 벌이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이죠. 어, 예전에 우리 땅이었던 것을 달라, 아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데 우리 땅을 우리는 줄 수가 없다, 어, 이렇게 이제 옥신각신하면서 이런 땅과 관련된 분쟁들이 당시 이스라엘 내부에 있었을 것입니다. 어, 이스라엘에 남아 있었던 자들과 또 바벨론에서 돌아온 자들, 이 두 집단은 처음부터 이제 갈등이 존재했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어떤 한 사건이 발생을 한 것이죠. 바로 이 바벨론에서 돌아온 자들이요, 가장 먼저 했었던 일은 이 성전을 건축하려고 했었던 일입니다. 그런데 이 돌아온 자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려고 한다라는 이 소식을 듣자마자 어, 남아있었던 자들 중에서 몇 사람이 이들을 찾아오는 것이죠. 그리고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성전을 함께 건축하겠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요구한 그 남아있던 자들은 자신들이 지금껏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왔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그럴 자격이 있기 때문에 우리도 함께 성전을 건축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말은 그렇게 했지만 사실 이들의 본 뜻은 다른 데 있었습니다. 성전은 이스라엘 공동체에 있어서 가장 상징적인 것, 상징적인 존재 아니었겠습니까? 이스라엘을 열방 가운데서 부르신 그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중심축이 되는 것이 이 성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성전을 짓는데 참여하지 못하게 된다면 아마 그들은 자신들의 기득권을 빼앗기게 되는 것으로 여겼을 것입니다. 어, 그러한 이유로 이 돌아온 자들을 바로 이 남아있던 자들이 찾아온 것이죠.
어, 사실 이들은요, 이 그 찾아온 그 의도도 사실 순전하지 못했지만 사실 그들의 평소 행실은 더욱더 이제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들은 이스라엘 땅에 남아 있으면서 <coughs> 하나님의 그 백성의 정체성을 지키지 못했었습니다. 이들은 이방 연인들과 결혼을 했고요. 또 그러면서 이방 민족들과 섞여서 그들의 순결함을 잃어버렸던 것이죠. 이 남아있던 자들의 행위를 뻔히 알고 있었던 그 돌아온 자들은 그 남아있던 자들의 요구를 들어줄 수가 없었던 것이죠. 이미 혼합주의적인 신앙이 깊숙이 자리 잡아 있었던 이 남아있던 자들과 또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을 그들은 절대로 함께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포로에서 귀환한 이 자들은 이 남아있던 자들의 요구를 거절합니다. 어, 그러자 그때서야 이 남아있던 자들의 본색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 아닙니까? 처음 성전을 함께 짓자고 찾아왔을 때는 자신들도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왔기 때문에 그 성전 짓는 일에 참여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이, 이 요구가 거절당하게 되자 아, 자신들의 본색을 그들은 드러냅니다. 어, 이들은 요구가 거절당하고 나서 아주 집요하고 아주 집요하리만큼 이 성전 짓는 일들을 방해를 하는데요. 이들의 방해가 얼마나 심하고 고통스러웠던지 나중에 이 일이 이제 느헤미야에게까지 전해져서 어, 느헤미야가 그 수산궁에서 울며 기도했던 그 내용이 바로 이들의 이 방해와 공격에 관한 내용 아니었습니까? 이 심각한 방해에 대해서 오늘 본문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인데요. 이로부터 그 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며 또 아하수에로가 즉위할 때에 그들이 글을 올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하니라. 이 남아있던 자들은 이 성전 짓는 일을 방해를 하는데요. 그냥 단순히 방해하는 것뿐만 아니라 굉장히 치밀하고도 또 온 힘을 다해서 아주 집요하게 이 성전 짓는 일을 방해하는 것이죠. 왕은 몇 대에 걸쳐서 바뀌었지만 그러나 이들의 괴롭힘은 그 몇 대에 걸쳐서 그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 여러분, 이러한 모습을 보여준 이 남아있던 자들은요, 결코 온전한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처음 이들이 성전 짓는 일을 참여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한 것도 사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한 것처럼 그들이 말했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았던 것이죠. 이들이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일에 사실 초점을 두었다면 어떻게 그게 혹시 거절당했다고 해서 그렇게 집요하고 끈질기게 괴롭힘을 멈추지 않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위기 때 이들이 보여준 태도는 그 마음속의 동기가 결코 온전하지 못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이 결코 보여줄 수 없는 그러한 행동을 취했습니다. 어, 사실 예수님께서도 그 무리들에게 가르치실 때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어, 그들의 마음속에 있는 동기는 바로 그들이 보이는 태도로 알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의 행, 우리의, 우리는 어떤 행동을 보입니까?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라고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의 말씀 앞에 우리 또한 온전하고 착한 행실을 삶에서 나타내고 있는지 우리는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입으로는 하나님의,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이라고 우리는 이야기하지만, 그러나 그 취하는 행동이 하나님의 백성의 행동과 맞지 않는다면 그것은 잘못 가고 있다라는 증거가 증거로 보여준다라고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듣고 믿는 말씀과 우리의 삶의 행실이 일치될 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드러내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 말로는 하나님께 예배한다라고 말하면서 또 그 행동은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을 방해했던 자들의 그런 모습이 아니라 말과 행실이 일치하는 거룩하고 순전한 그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돌아온 자들의 성전 건축이 남아있던 자들에 의해서 방해받는 사건을 살펴보았습니다. 남아있던 자들은 먼저 혼합주의적으로 순결을 잃어버렸을 뿐만 아니라 말과 행실이 다른 너무나 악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님, 순결을 잃어버린 세상에 섞여져 버린 그 자들의 행실이 하나님의 일을 심각하게 방해하고 훼손하는 모습으로 나타났다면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결함을 지키게 하여 주시고, 또 그러함으로 하나님 앞에 말과 행실이 온전해지는 귀하고 복된 삶 살도록 지켜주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갈 때도 지켜주시고 추워지는 날씨 가운데서도 건강하도록 지켜주시는 좋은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하나님 앞에 온전하고 순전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세상과 섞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지키며 살게 하옵소서. 이스라엘 땅에 남아있던 자들이 보여준 거짓된 모습을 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위하여 정직하게 쓰임받는 삶 살게 하옵소서. 이 시간 주님 한번 찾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에스라 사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방해하는 그